어머니를 잊을 때 우리 두 자매 밤낮으로 잊지 못할 나의 부모라. 당찬길로 돌아가면 이제 급나요. 꿈이라도 한번 와서 보면 좋겠네. 불쌍하고 불쌍한 우리 두 자매 밤낮으로 잊지 못할 나의 부모라. 배고파 서름도 많이 받아서 꿈이라도 한번 와서 보면 좋겠네. 학교에 갔다 돌아와 보니 나이 어린 동생이 문 밖에 나와 아버지와 어머니를 암만 찾아도 다시 보지 못할 나의 부모라.